자, 페이지 백사십사 쪽. 오늘 결석생 미치겠다 진짜. 김도연, 서유진. 아, 우리 연정인 입원했으니까. 자, 좋아. 그 애기들을 위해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페이지 백사십사 쪽입니다. 아, 이쪽에 앉았으면 얼마나 시선이 좋았을까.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자, 가볼게요. 자, 무리함수가 있어요. 이 무리함수가 요 직선과 접한다. 접한다라는 건 솔직히 내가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자, 요 어, 무리함수는 그래프 그릴 필요 없는데 밑에 거는 그래프를 그릴 거라서 미리 해드릴게요. 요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있어요. 여기 집어넣어서 제로가 되는 거, 뒤에 있는 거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x 앞에 있는 부호 플러스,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플러스니까 뿔뿔 일 사분면 요렇게 모양을 지나죠. 자, 근데 요 직선은 말이에요. 좀 디테일하게 알려주자면 기울기를 모르는데 이 기울기와 관계없이 m과 관계없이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여기 영 집어넣어야 되죠. 얘랑 접한다고 하니 기울기가 음수면 안 되겠죠. 상식적으로. 기울기는 양수일 거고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여서 접하겠구나. 요 정도 그냥 머릿속으로 빠르게 생각하시고요. 풀이하는 건 쉬워요. 왜냐? 자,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러면 같은 점이 하나다. 똑같은 x가 하나다. 판별식이 영이다. 자, 양쪽에 완전 제곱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요거 완전 제곱 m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한쪽 넘겨서 정리할까요? m제곱 x제곱 요거 일로 넘어가서 묶을게요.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일엑스 요걸 넘어간 거예요. 요거 넘어가면 플러스 이는 제로. 자, 판별식 하시면 돼요. b의 제곱. 자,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얘가 뭐다? 딱 영이다. 그럼 m값이 두 개 나오든가 아니면 하나 나오던가 이 차인데 자, 없어지던가 그 중에서 양수 골라야 되겠고, 그쵸? 하나 나올 것 같아요. 됐어요? 자, 여기서 m값 구하시면 됩니다. 자, 요 문제는 그렇다 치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번이에요. 예전에 우리 특강할 때 한번 풀어보긴 했으나 한 번 더 해드릴게요. y는 루트 자, 위에다 한번 쓸게요. y는 자, 루트 x 마이너스 일과 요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요건 그래프를 좀 디테일하게 그리셔야 해요. 자, 잘 보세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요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일 콤마 제로면서 요렇게 생겼습니다. 괜찮죠? 근데 요 직선은 기울기가 양수인 거 알고 있어요. 자, 솔직히 y절편 구하세요 라는 문제이기도 해요. 그쵸? 근데 얘랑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 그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접할 때, 방금 일 번에서 구했어요. 접할 때의 K값을 구하시고요. 이게 첫 번째예요. 아까처럼 판별식. 두 번째, 요 시작점을 지날 때의 K값을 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K값 요 사이에 있으면 두 점에서 만납니다. 두 점에서 만날 때 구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뭐 하라고요? 접할 때. 아까도 얘기했어요. 접할 때 일 번에서 풀었어요. 서로 같다라고 놓고 판별식은 영이다. 완전 제곱하세요. 앞에 거 제곱. 자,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겠죠? 한쪽 넘어가서 사분의 일 엑스 제곱 묶을게요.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요거 넘어간 거예요. 넘어가면 플러스 케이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자, 얘가 영인데 판별식 b의 제곱. 자, 마이너스 사 에이씨 요렇게 되겠네요. 사가 없어지니까 얘가 딱 영이다 라고 놓고 K값을 구하시면 돼요. 그쵸? 접할 때니까요. 그때 K값 얼마냐 계산했다고 치고 마이너스 아니야. 그래프를 그지같이 그렸나 보다 내가. 그때 K값 얼마예요? 우선 계산해 보실래요? 얼마요? 영이 나와요. 아예 그래프 너무 이상하게 그렸다. 자, 어쨌든 간에 그때 K값이 영이에요. 영이라고. 우리는 마음이 넓고 착하니까 얘가 <laughs> 영입니다. 여기 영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K값 영 나와요. 두 번째. 두 번째가 뭐라고요? 시작점. 요 시작점이 뭐예요? 일 콤마 제로를 누가 지나요? 이 직선이 지날 때예요. 대입하세요. y에다 영, x에다 일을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k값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양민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여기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k가 자, 이 y절편이 오, 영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떻게 사이에 있을 때 두 점에서 만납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키포인트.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접하는 거니까 얘는 한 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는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데 시작점을 지날 때는 언젠간 또 만나니까 시작점 대입한 거에는 는을 쓰셔야 합니다. 요 사이를 지날 때는 두 점에서 만나는 게 맞죠. 그런데 요 앞에 여기에다가만 는을 써야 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요 정도 괜찮겠어요? 자, 요게 답이 되는 거죠. 밑에 있는 문제 풀 시간 드려볼 거고요. 진도부터 나갈게요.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자, 옆에 있는 칠 번입니다. 어, 첫 번, 일 번이에요. 일 번. 요 함수와 요 함수가 만난다고요? 함수가 좀 이상해요. 보통 함수는 y는으로 블라 블라 써 있어야 되는데 x는으로 되어 있어요. 두 사이의 관계가 뭐냐? 역함수죠. 왜요? x, y 자리를 바꿨으니까 역함수입니다. 자, 요 그래프 그리는 건 우리 배운 적이 없으니 조 그래프 문 그려볼게요. 무리함수예요. 시작점 찾을게요. 루트 안에가 제로, 일, 뒤에 있는 숫자 일, 일, 일을 지나면서 x 앞에 있는 부호 플러스, 루트 앞에 있는 부호 플러스, 뿔, 뿔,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됩니다. 자, 얘와 역함수예요. 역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너무 어려워요. 근데 우리 자, 요거의 역함수는 이 차 함수 모양인 건 대략 알아요. 근데 여기다 열심히 그릴 필요는 없죠. 왜? 역함수는 요 빨간 색깔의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에요. 자, 그래서 요 y는 x와 데칼코마니 접은 그림이에요. 요렇게 생긴 그림이랑 같을 겁니다. 이 핑크 색깔을 굳이 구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 빨간 색깔 나와 있는 그래프와 y는 x 직선과 만나는 점이 역함수와 만나는 점과 다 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와 y는 x 요 직선에 만나는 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아주 우연찮게 일 콤마 일은 나왔어요. 일 콤마 일 아주 우연찮게. 자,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하라고요? 자, 일 번 문제 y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과 y는 x와 만나는 점 찾으시면 돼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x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죠. 대입법. 자, 한쪽으로 넘겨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완전 제곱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네요. 한쪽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제로인데 가끔가다 얘들아 지나는 점 인수분해 했단 말이야. 그래서 x값이 이하고 일이 나왔어.
근데 지나는 점을 왜 이, 일이라고 쓰냐고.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지나는 점은 x만 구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지나는 점은 일, 일, 이, 이인 거야. 왜? 여기 위에 있으니 x, y가 같아야지. 여기에서 나온 x답은 x값만 알려준 거고 지나는 점의 좌표는 y는 x 위에도 존재하니까 x, y 값이 당연히 같아야 돼요. 일, 일, 이, 이. 괜찮아요? 네, 이런 문제고요. 시험 문제는 이 번 정도가 나오겠죠. 이 번 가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있어요. 아유, 저렇게 생겼어요. 인버스가 있네요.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자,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와 실제로 역함수 구하지 않고요. y는 x 사이에 뭐요? 만나는 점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와 y는 x 만나는 점 찾으러 갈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a, 이 넘겨서 x 마이너스 이. 자, 요거 완전 제곱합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a지요. 완전 제곱. 요거 완전 제곱, 요거 완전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한쪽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a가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a값 두 개를 알아내면 굉장히 좋겠지만 알아낼 수가 없죠. 근데 여기에서의 만나는 점이 몇 개? 두 개 있겠죠. 그래서 두 교점이라고 얘기하겠죠. 두 교점을 내가 알파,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 두 개가 있다라고 할게요. 그럼 두 교점은 알파, 콤마 알파, 베타, 콤마 베타일 거예요. 왜? 교점은 여기 위에도 있으니까 엑스, 와이 같아야 된다라고 했잖아. 이해됐어요? 근데 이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총 힌트가 세 개가 나와요. 첫 번째 힌트. 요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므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칠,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번째, 알파, 베타는 사 플러스 A. 알파랑 A랑 헷갈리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 자, 뭐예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거리는 얘에서 빼면 되죠? 어디서 뭘 빼든 건 그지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제곱하니까요. 선생님 그냥 보기 좋게 얘에서 얘 뺄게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똑같은 거 두 개. 요게 거리인데 이게 루트 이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힌트. 자, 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얼마다? 일이구나. 루트 이에다 일 곱하면 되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공식은 곱셈 공식. 세상에 하나죠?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거기에다가 대입하시면 됩니다. 요거 지우고. 어떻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와 같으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세 개의 힌트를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 괜찮아요? 요 정도가 딱 시험 문제예요. 할 수 있겠어요? 지우지 않을 테니까 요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영상을 뜰 건데 한 문제만 더 해드릴게요. 칠 다시 이 번이에요. 좋은 문제인데 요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어, 생각하면 쉽고 생각 안 하면 좀 어렵고. 자, 칠 다시 이 번까지만 영상을 떠, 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있잖아요. 자, 요 함수와 요 인버스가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잘 보세요. 두 점에서 만나는 거요. 쉽지 않아요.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잘 봐요. 자, 얘 같은 경우엔 시작점이 일, 케이예요. 케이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대충. 그 다음에 부호는 뿔뿔이니까 뭐 이렇게 지나요. 근데 역함수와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y는 x 함수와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와 같은 의미죠. 근데 y는 x 함수는 잘은 몰라도 영, 영, 일, 일 요 점은 지난단 말이죠. 그쵸? 그러면 이 k가 일보다 위에 있으면 절대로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 k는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푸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에 있어도 두 점, 아래에 있어도 두 점, 더 밑에 있어도 두 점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k의 범위가 되고 최대값은 k는 일이더라. 막 얘를 판별식을 하고 뭐 두 점에서 만나는 걸 구하고 그러는 문제가 아니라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 어려워요? K 값은 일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우선 풀고.